오늘 삼일절이네요. 사실 오늘 저의 생일이기도 합니다. 어, 실제 생일은 삼월 십일인데 민증상으로 생일이 오늘이에요. 쉬는 날이기도 하고 민증상 생일이기도 하고 겸사겸사 요리를 만들어 먹을 건데 메뉴 추천 부탁드렸잖아요.
한번 볼까? 스파게티, 스테이크, 꿔바로, 태극기 두르고, 라면, 토마토 파스타, 파스타, 김치찌개, 스파게티, 동태탕, 보쌈. 스파게티가 압도적이네.
메뉴는 결정됐고 장부터 봐야겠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어제 회사에서 받은 생일 축하금입니다.
이걸로 장을 볼게요.
오늘의 메뉴 추측되시죠? 혼밥 같이 먹어요. 어, 먼저 메뉴 소개부터 할게요. 버터, 페페론치노, 마늘, 양파, 그리고 가장 중요한 토마토, 홍합. 어, 이거는 화이트 와인이고요. 홍합 비린내를 잡아줄 거예요. 냄비에 불을 올리고 버터를 녹여줍니다. 버터가 녹으면 마늘, 양파, 그리고 페페론치노를 넣고 달달 볶아줍니다. 재료가 어느 정도 익으면 토마토를 넣어줄 건데요. 토마토가 적당히 익게 되면 껍질이 일어나요. 껍질을 벗겨줘야 돼요. 좀 귀찮긴 한데 이렇게 어, 껍질 벗긴 토마토를 다시 넣고 물러질 때까지 더 볶아준 다음 홍합 투입. 비린내를 잡아줄 화이트 와인을 투하하고요. 이거는 토마토 페이스트인데요. 간을 할 거예요. 이걸로. 두 스푼 정도 넣어준 다음 뚜껑 덮고 홍합이 입을 벌릴 때까지 끓여줍니다. 맛있게 익어가고 있네요. 자, 두 번째 메뉴 재료 소개할게요. 오징어, 새우, 스파게티 면, 마늘, 페페론치노, 올리브유, 그리고 비장의 카드. 이 갈색물은 과연 뭘까요? 면은 링귀니를 쓸 거예요. 납작면을 좋아합니다. 먼저 오징어 손질을 할 건데 오징어 껍질을 벗겨줘야 돼요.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면 삶을 물을 올려놓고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마늘과 페페론치노를 먼저 볶아줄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면도 삶아줍니다. 면수에 소금 간을 살짝 해주고요. 마늘을 계속 볶아줍니다. 마늘이 크리스피해지면 새우와 오징어를 넣고 익혀줍니다. 계속 볶다가 재료가 어느 정도 익고 면도 어느 정도 익으면 면을 건져서 팬으로 옮겨주고요. 간이 된 면수도 살짝 부어줍니다. 그리고 계속 볶아줍니다. 이제 비장의 무기를 넣을 건데요. 이거는 바로 멸치액젓이고요. 파스타에 감칠맛을 내줄 거예요. 거의 완성된 것 같네요. 자, 그럼 간이 잘 됐는지 한번 맛을 볼게요. 음, 역시 맛있네요. 자, 오늘의 요리 완성입니다. 해산물이 들어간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그리고 토마토 홍합찜. 맛있는 음식에 맥주가 빠질 수 없죠. 물론 무알콜이고요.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